안녕하세요. 변호사는 선하다 박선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형사사건에 휘말리게 되셨을 때 절차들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기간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수사 단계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고소인의 입장에서는 경찰의 불송치 결정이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불복을 하고 싶을 텐데 그때 할 수 있는 절차가 바로 이의신청입니다. 이 이의신청은 그럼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이의신청 기간만 정말 유일하게 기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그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고, 지금이라도 만약에 억울하셨던 사건이 있다면 이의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피의자에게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하는 불기소 결정이 있었죠. 그 불기소 결정에 대해서 이제 불복을 하는 방법은 이제 항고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항고는 불기소 결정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하셔야 됩니다. 쉽게 생각하셔서 1개월 이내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월마다 뭐 30일이 있는 달도 있고 31일이 있는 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한 달 안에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산을 하셨다가는 30일이 도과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달력을 열어서 숫자를 세시면서 30일 이내에 제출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범죄들 중에서 일부 범죄들이 친고죄가 있어요. 그러면 고소인 입장에서는 뭐 언제라도 고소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닙니다. 고소를 할 수 있는 기간이 범인을 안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범인을 알게 된 날로부터 6개월이 지났는데 고소장을 제출하면 그 고소는 부적법한 고소가 되어서 그 친고죄에 있어서는 그냥 그 고소가 각하되고 피의자를 처벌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6개월 안에 고소장을 접수하셔야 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항고를 접수를 하면 이제 고등검찰청 검사가 이제 사건을 검토하게 되는데, 그때 만약에 고등검찰청 검사가 검토해본 결과 원처분 검사의 불기소 결정이 타당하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항고 기각 결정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항고 기각 결정을 받은 소인 입장에서는 또 억울해서 다음 단계의 불복 절차를 거치고 싶으실 텐데, 그때는 이제 재정 신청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재정 신청은 고등검찰청 검사의 항고 기각 결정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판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검사가 혐의가 인정된다고 생각했을 때는 법원에 기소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가지의 기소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구약식이라고 해서 벌금형을 구형하는 경우예요. 구약식 처분을 하게 되면 정식 재판은 열리지 않고요. 그냥 판사님이 이제 검사가 제출한 기록만 보면서 피고인에게 혐의가 있다 없다를 판단하고 만약에 혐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벌금 얼마를 주면 적당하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약식명령을 발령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다른 기소 방법은 이제 구공판이라고 해서 이거는 정식 재판에 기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재판이 열리게 되고 그 재판 결과 혐의가 인정되면 이제 판사님이 판결을 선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약식 절차에서 약식명령을 발령받은 피고인의 경우에 억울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벌금형이 너무 과하다, 줄여줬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이 절차가 이제 정식재판 청구가 있습니다. 그렇게 약식명령에 대해서 정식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은 약식명령을 고지받은 날로부터 7일입니다. 7일 안에 정식재판 청구하지 못하면 그냥 그 벌금 그대로 확정되니까 7일 안에 정식재판 청구를 하셔야 된다는 걸 유의하셔야 됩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1심 판결에 대해서 불복하는 경우 항소를 할 수가 있어요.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이 판결 선고일로부터 7일 이내입니다. 거기에도 또 불복을 하고 싶을 때는 상고를 할 수 있어요. 상고의 경우에도 역시 판결이 선고된 날로부터 7일 이내에 하셔야 됩니다. 항소든 상고든 모두 7일 이내에 하셔야 된다는 거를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 뭐 7일 이내 이렇게 말을 하는 그 기간이 언제부터 계산을 해야 되는 건지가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 제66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초일을 산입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약식명령에 대한 정식재판 청구가 약식명령을 고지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해야 되잖아요. 오늘 고지받았다고 하면 오늘은 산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일부터 7일을 딱 세서 그 7일 안에 정식재판 청구를 하면 적법한 정식재판 청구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알아두실 점은 기간의 말일이 공휴일이거나 토요일이면 산입하지 않는다라고도 규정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당사자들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그 규정인데, 다만 7일 이내에 해야 된다 그러면 6일 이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안전하게 그 안에 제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형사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당사자들이 좀 챙겨봐야 하는 불변 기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